저는 개인적으로 토지거래 허가제는 실패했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. 공급이 없는 규제는 결국 실패 아니겠습니까? 토지거래 허가제가 효과가 있었으려면 강남 수요를 분산하는 공급적 정책과 병행을 했더라면 지정 전과 지정 후가 좀 차이가 났겠죠.
음, 네.
하지만 지정을 한 이후에도 계속 가격이 올랐거든요. 그 말은 집값을 잡겠다, 투기 수요를 억제하겠다, 이 두 가지가 목표인데요. 뭐 투기 수요가 좀 억제됐는지도 모르겠지만 집값을 잡겠다, 이런 것으로서는 실패했기 때문에 재지정을 한들 과거와 똑같은 패턴으로 도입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좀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.
음.
강남은 이제 대한민국의 수익형 투자 자산이에요. 그야말로 똘똘한 한 채라는 게 왜 생겼겠냐고요. 금융화된 자산이거든요. 제 말은 공급을 늘려야 된다는 그 수요를 잡자는 게 아니라 그 외에 강남의 진입 수요에 대한 수요를 분산시키기 위한 대안으로서의 공급 확대지, 공급을 늘려서 거기 집을 잡겠다 이런 건 아니죠. 결국은 임차 수요도 많고 구입 수요도 많고 기존에 자산을 보유하고 있던 사람이 대출에 의지하지 않고서도 집을 구입할 여력이 생기는 곳이 바로 강남이라는 곳 아니겠습니까?
음.
진입 수요에 대한 공급 대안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의미였거든요.
음.
네.
그러면 그렇게 토허제를 묶고 있는 사이에 여타 다른 지역으로 분산할 수 있는 게 동시에 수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토허제는 실패한 거다.
그렇죠. 저는 실패했다고 봅니다.